아, 맞네.
거의 안 죽어.
이게 우리가 아예 1, 2패 망판이었지. 지금 해조 VIP 3개 남았나?
아, 그리고 중급질. 오, 미친, 사라졌어.
어? 그럼 지금 몇 개 남았어?
없어.
VIP 하나도 없다고?
블랙맘바 밑줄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어. 와, 이거
이버버당 더 고적 가실 수 있겠네요.
<laughs> 아니,
디귿디귿.
같다. 와, 씨. 아지모스 가서 얼리라고 이거를 <laughs> 지금?
이게 30분 때렸을 때 2%는 크긴 큰데 우리가 그만큼 더 열심히 딜 넣자. 그리고 다른 버프로 더 채워보자 하고 해줘야 어쩔 수 없다. 미움받을 용기 가자. 춘자랑 맑음님 잠궈.
에, 내가 그냥 6개월 자숙하면 되니까 맑은 혼자 그냥
<laughs> 그냥 잠궈.
6개월 잤어.
빌드 강퇴할게 그냥.
<laughs> 잠궈. 괜찮아 괜찮아 해줘. 너무 부담 가지면 너 이거 멘탈 나가갖고 내일 더 실수하면 큰일 나 진짜 해줘야.
아, 진짜 큰일 나요. 진짜 우리 깨지도 못해. 어.
우리 깨는 게 일단 제일 크다 해줘야. <laughs> 아,
세 번이지, 세 번.
그게 너무 아까운데.
아, 맞아, 맞아. 그거 있어. 줄일 방법. 무공소라는 거. 1, 2패. 안, 난 있어.
너 무공소울 있어? 근데 우리가 1패, 2패를 줄여야 되니까 무공소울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초반이 개빠른 거.
아, 괜히 이렇게 연습했다가 무공 <laughs> 갑자기 죽으면 어떡하게.
그게 진짜 대참사긴 하지.
어, 대참사상 극딜 달림.
잠깐만.
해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봐. VIP 있으면 그냥 안전하게 하는데.
그 체험들이
이게 이 선택이 우리 운명을 바꾸는 걸 수도 있어, 진짜로.
거기에 딱 VIP까지 있으면 대박이지, 그치?
아, 근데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예, 아, 근데 환상 500 차이가 평딜로 메꿔줘.
농담, 농담.
이거 본판에선 넘기겠다.
해줘야 이게 답이다.
어, 맞지?
와, 개빠른데?
이게다, 이거다.
그냥 나 리레 하나 놓친 거야.
아, 리라 놓쳤지. 1분 30초거든, 이렇게 되면.
어, 리레 하나 뺐어. 나도 무공으로 계속 갈게, 그냥.
어.
1, 2패에서 다 터는 걸로, 리레 때만.
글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 글자입니다. 드디어 하드발드릭스 first clear top 5 도전을 하는 날입니다. 정말 우리 파티가 시너지가 하나도 없는 도태된 퓨어 딜러 <laughs> 도태된 퓨어 딜러라는 게 좀 웃긴데, 다만 레벨 이런 거 다 계산해도 환산 2위 파티, 환산 2위 파티인데 조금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네, 많은 열심히 준비를 했고 또 연습도 했고 spec up도 했고 빚도 냈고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했던 과정들을 다 뒤로 하고 이제 하드 발드릭스 first clear top 5 안에 드는 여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왜 창섭이 형 얘기가 나오지? 뭐지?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우리 김창섭 디렉터님께서, 대창섭, 신창섭님께서 발드릭스 도전 응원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VIP는 다시 돌아왔고, 근데 해조가 VIP를 잃은 덕분에 더 큰 거 얻었습니다. 제가 최적화가 안 돼 있더라고요. 하이퍼 스텝부터 이 모든 걸 다해서 최종된 무려 1.5%를 더 올렸습니다. 해조가 굴린 스노우볼 덕분에 좀 더 큰 수확을 걷게 된 거죠. 제가. 모든 게 지금 완벽한 상황입니다. 더 이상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있는 상황은 없고요. 이제부터는 연습했던 그대로, 그 시간들을 갈아넣었던 그대로 그 모습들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하십시오.
늦어서 미안해요. 오프닝 찍고 왔어요.
익명의 후원자님.
맞다. 나 아까 씻으면서 생각했는데, 우리 1, 2패에서 만약에 데카가 와바박 갈렸어. 야, 그래도 막 꺾이지 말고 해야 돼.
음,
우리 어제 500 넘게 가서 800으로 찍은 적 있거든.
아, 그럼.
그냥 3패에서.
아, 그럼.
음, 음,
서로 서로 다독여주자. 누가 이렇게 막 망쳐도 너무 그러면 안 돼.
음. 아, 우리 긴장만 하지 말고, 예.
응.
연습한 대로만 합시다.
그래, 우리 하던 대로 하면 돼, 그냥.
하게 하자.
발드릭스 try 이해를 위한 간단 패턴 공략. 발드릭스는 데스 카운트 대신 마력 잠식 시스템이 존재한다. 마력 잠식은 파티원 전체가 공유하며 마력 잠식이 1000이 될 시 공략에 실패하게 된다. 1phase는 세 방으로 나뉘어 있으며 각 방의 보스는 HP를 공유한다. 방마다 한 명의 파티원만 위치할 수 있고 방은 120초마다 강제 이동된다. 각 방에는 게이지가 존재하는데 게이지는 패턴 피격 시 차오르며 방 이동 시 차오른 게이지에 따라 마력 잠식이 차오르게 된다. 1phase 중 고대신의 사년방은 패턴은 쉬운 대신 기믹을 파괴해야 하며 기믹 파괴 실패 시 페널티가 크다.
안 돼.
화이팅.
아, 무공이 재사용이 터졌구나. <laughs> 안 쓴 줄 알고 두 번 썼네. 그러면 이번에 무공 한 번 덜 써, 이따가.
바이 바이.
무공이요?
야, 이거
못 먹어요.
몇 번 남았지?
5퍼요, 5퍼.
나 무공 끝났어. 아까 두 번 써서 재사용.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알게 된 사실이니까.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2phase 역시 방이 나뉘어 있으며 120초마다 강제 이동된다. 2phase에도 게이지가 있는데 중앙은 개인, 양쪽의 게이지는 파티 게이지며 패턴에 맞으면 중앙 게이지가 차오르고 중앙 게이지가 다 차면 양쪽의 게이지가 증가한다. 파란 게이지는 패턴을 강화시키며 보라 게이지는 맵 이동 시 침식 수치를 증가시킨다. 추가로 2phase 패턴 중 보라색 패턴은 공격을 맞아야 피격되지 않는다.
오른쪽 자리.
지나가요.
오른쪽 회오리. 잘 때렸으면 여기서 넘어갔을 것 같은데.
이게 잘 때리고 여기 넘어가야 돼, 그냥. 이게 넘어가야 돼.
응.
영상은 8초 남았다.
이걸 보지 말아야 돼, 우리가.
아, 이거 무조건 넘어갈 수 있어. 내가 조금 더하면은.
넘어가야 돼. 이렇게 뒤를 그냥 넣어 중국 때 어쩔 수 없어. 밀리니까.
끝.
3phase는 모든 파티원이 한 맵에 모이게 된다. 게이지는 개인 게이지로 입장 3초 후 서서히 증가하며 패턴 피격 시에도 증가한다. 게이지가 1000이 될 경우 영혼 처형 상태에 진입하며 본체 패턴이 모두 즉사기가 되고 이 상태에서 게이지가 다시 1000이 되면 부활기, 무적기를 무시하고 무조건 즉사한다. 게이지는 본체 패턴의 잔상인 보라색 패턴을 맞으면 줄어든다. 추가로 120초마다 라그나로크가 발동되며 게이지가 300 증가한다.
눌러버려.
나도 봤어.
안촌 안으로?
나 했어.
그냥 하면 돼, 이거.
아, 진짜요?
좀 나왔어요, 전.
바인드
거의 다 그냥 부실 준비까지 해. 부실 준비까지.
이거 무조건 2분 돼.
그리고 극딜이 절대 밀리면 안 돼. 그냥 무적기를 날리서라도 그냥 무조건
응,
어, 네네, 미리 말씀하신 말씀하신.
넣어야 돼.
아, 근데 이 오리진들 안 넣으면 우리가 딜이 안 돼.
3패 때 중복딜 안 썼잖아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맞아요.
그거를 이제 3패 들어와서 쓰면은 조금 당겨질 가능성이 있긴 한데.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실전으로 다시 한번 가보자고. 알았지?
어,
핸드폰 바꿨어요? 어,
네, 됐어요.
아, 이거
아, 이게 넘어갈 수 있어. 이거 내가 아크스타 좀 넘겼다, 씨. <laughs>
좋아요. 넘길 수 있는 거 가능성 봤어?
응.
야, 이거 여기에 끝나겠는데?
원이, 원이, 원이.
아, 진짜 지금 개빡들하고 있는데, 잠깐만, 이거 끝나나 아직 잠깐만.
이거 여기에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 모습이면.
아니, 데카 갈면서 하고 있어.
더 계속 가보자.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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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벌써 끝이야, 이거. 끝.
됐어, 나이스.
아, 이거 오리진 안 하고 해야 되네.
얼마야? 이거 2분 뒤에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잠깐만, 어.
응.
이거 나 2분 들고 갈게.
형들이, 어,
내가 마지막에 피 상황 보고 중구 안 쓰고 2분을 쓸게, 그럼 내가.
음.
오케이.
아, 그래, 3패 2장 bind 되나, 이거, 우리? 어, 잠깐만. 근데 2, 1, 2, 1 오리진 하는 게 3, 0, 3, 0이랑 똑같긴 하네.
좀 안정적으로. 아, 1분 남았다. 가자.
자, 여러분. 이제 진짜 찐으로 갑니다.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버퍼단 분들, 모든 시청자분들, 응원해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 우리 해글물 지금부터 스타트합니다. 가자.
어, 나
예. 어,
루피.
나 아직 결혼 안 끝났고, 그 뭐냐, 북극 친구들
자, 58분부터 도핑 들어간다.
아직 시간이.
55, 56, 57, 58, 오케이.
5불 지금 쓸게. 일곱살 말해.
조커 들어와.
고. 오케이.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이다.
예.
하던 대로 해, 그냥. 똑같은 거야.
음.
무공 써야 돼요, 무공.
아, 그,
집중 지금부터는.
좋아,
1퍼 교체해주세요.
무공 갈게요. 무공 극딜 안 밀렸어요.
살짝 밀린다. 아, 왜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조각상이 살짝 밀려. 괜찮아.
나만 내가 제일 내 실수가 잘 막았어. 무공으로.
엠버 재사용 터져 있어요. 한 번 더.
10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 넘어간다.
제발, 제발.
넘어가죠, 이거. 내가 넘겨, 내가 넘겨. 이거 너무 하지 마.
됐어?
나이스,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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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나이스.
가자.
바로 갈게요.
대충 무공 오리진이지.
아,
좋아.
오리진. 무공 썼어요.
회오리 왼쪽, 회오리
프리드 5스텝.
회오리 왼쪽이에요.
지금 무공 다 썼어, 완벽하게.
왼쪽 회오리, 왼쪽 회오리.
좋아.
어,
여기 넘겨야 돼요.
어, 넘겨.
2퍼.
집중만 말고.
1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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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교체해주세요.
Nice, nice.
분노 스위칭, 분노 스위칭.
어빠.
Bind 바로 내가 넣을게요.
2, 1.
Bind야, 지금?
오케이. Bind go.
네, 잘했어.
파티원들 분노 한 번씩 써줘.
우리 데카 많아, 걱정하지 마.
넘쳐, 넘쳐, 딜.
나뽕, 나뽕.
아, 하던 대로 해, 그냥 침착하게. 오른쪽.
오케이. 중국 가자.
중국 갈게요.
그냥 죽어도 그냥 넣었어, 그냥.
거기까지 막았어.
이거 데카 많아서.
나똥, 나똥.
아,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잘.
라인은 15초 전.
나는 다 박을.
와요, 또 와요.
아, 조심해.
맞아주고.
자, 오리진.
오케이.
오리진 오케이, 가자. 좋았어.
Bind 해줘야.
근데 내가 오케이. 걸었어. 완벽해.
꽃 나와요.
네.
꽃.
이거
계속 때려. 꽃 오른쪽, 꽃 오른쪽이야.
오른쪽, 꽃 오른쪽.
안으로.
안으로.
나 똥이야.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똥 조심.
오케이. 숙여.
여기다 풀어놓고 갈게, 그냥.
오케이. 숙여.
나가.
이거 나가.
프리코 교체.
2, 1.
이제 데카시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끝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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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요.
나 이거 2분 들고 간다.
이거 bind 저항 풀려면 바로
Bind 풀리면 내가 바로 할 거야.
Bind 저항 풀 bind.
기들 아직 지금
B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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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nd.
때려.
이제 죽어도 돼요. 세 명만 안 죽으면 돼.
간다.
때려, 때려.
간다, 간다. 중국비야 내가. 제발.
끝나요, 끝나요.
제발.
됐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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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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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자, 이제 깨! 깨!
그냥 달려가 앞으로.
어.
한번 풀점하고.
아,
어? 아, 깜짝이야.
뭐 같은 거야?
와.
와, 고생했다.
우리 안 됐대.
그래도.
6등이래, 6등.
5등 누구예요, 여러분들?
와, 너무 아깝다. 그래도 우리 열심히 했다.
수호님, 친원님, 고딩님.
아, 아쉽다. 그래도. 와, 너무 아쉽네.
어.
하자, 블링크.
이걸 블링크 한다고?
블링크, 일단 3, 2, 1.
불매 걸
실화냐?
글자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잘했어, 씨발. 아,
아, 할 때 우리 할 만큼 다 했어. 역대급 판이었어, 우리.
아 근데 이게 진짜 좀 아, 눈물 나네, 씨발 이게.
아, 저 7, 8초면은 와.
아, 그래도 열심히 했다, 진짜. 고생했어.
열심히 고생했어요.
아,
우리가 여러분 방송 끄고도 새벽 대여섯 시까지 맨날 카톡으로 연구하고 막 그랬는데
8등부터 4등까지는 딱 예상한 대로.
아니, 잠깐만, 여러분.
5등이 딱 수업
삼퍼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 감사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진짜 좋은 낙에 수고하셨습니다.
운 게 진짜 열심히 했거든. 그게 내가 너무 이게 애들도 열심히 하니까 나도 여기 돈도 많이 쓰고 막 빌드 깎고 진짜 그랬는데 이게 못 들어가니까 너무 미안하네, 씨발.
아, 글자 애매하네. 아, 우리 회식이나 하자 아쉬운데.
그래.
실수도 없었고 다들 완벽하게 잘했어. 침착하게.
그러니까.
첫 보스 통합 이후로 방송인끼리 이렇게 모이는 게 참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네. 제가 먼저 글자한테 먼저 제안을 한 거라.
아니, 좋았어.
네, 미안하죠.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진짜 낭만. 물주가 원했던 게 우리 낭만이었는데 낭만이 있었어, 정말.
맞아요. 나 원래 솔직히
어떻게 내 마지막 눈물도 나쁘지 않았지. 그렇게 해야 또 좀 관심 더 받거든. <laughs> 이걸 위해 연기를 좀 했지.
올라오는데 나는 눈물이 아니라 빡침이 올라와가지고.
진짜. 진심이었어. 고생했다. 이제 우리 한번 이건 날 잡고 한번 우리 진짜 회식해야 돼.
회식하자.
그래. 남는 건 씨발 빚뿐이네.
<laughs> 아니 이게 너무 내가 이제 왜 울게 됐냐 하면은 뭔가 모르겠어요. 뭔가 여기는 우리가 같이 팀으로 열심히 하고 끝나도 막 아침까지 막 서로 얘기하고 막 정말 해조가 꼭 그랬거든요. top5 못 뜨면은 접어야지 이러면 장난스럽게 계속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꼭 해주고 싶어서 했었는데 아 이게 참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었는지. 근데 하지만 오늘 플레이에서 아쉬움은 없었습니다. 왜냐면 1분을 더 단축을 했기 때문에 최대한 끌어낼 만큼 끌었다 생각해요. 안 했는데? 왜 헤네시스 왜요? 와 멋있네. 그래도 야 축하드려야지. 그래도 야 열심히 또 연습도 하셨을 거고 당연히.
아름다웠다.
발드릭스를 격파한 글자입니다. 여기다 이제 무한 매크로 돌려야겠다.
천하태평 만내 9930님 써요.
<laughs> 옆에서 <laughs>
물결표 글자임도 울고 나도.
격파한 거 맞잖아. 틀린 말은 아니지. 동상만 안 쓴 것뿐이지. 발드릭스 격파한 글자입니다. 저 클릭하셨나요? 클릭하니까 조각이 하나 뚝 떨어지네요. 발드릭스 격파한 글자입니다. <laughs> 이거 개 씹소리 아니야? 우리 해글물의 발드릭스 여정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너무 아쉽지만 진짜 이렇게 끝이 났고요. 쿨뚝을 사왔잖아요. 그래도 써보긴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떤 느낌인지 한번 테스트하는 방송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해글물의 하드발드릭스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바.